엔진을 뜯잖아요.
네.
어? 우리가 이제 양파 껍질을 까듯이 뜯을 때마다 자꾸 뭐가 나온 거죠.
네. 하나씩 썩어 있어.
예, 하나씩 이제 제가 쉽게 말하면 풀지 말아야 될 매듭을 푼 느낌으로.
<laughs> 네.
그래서 결국은 다 풀어냈고, 예, 그걸 이제 다 해결한 상태에서 이제 음, 출고가 된 상황이라고 보시면
그쵸. 제가 레전더리만 안 했어도 사장님 답죠 이랬을 텐데 깠는데 이랬으면은 고쳐야죠.
예.
Uh, this is legendary.
형님
여보세요? 어.
나오시죠 형님.
어딘데? 일로 들어와, 매장으로.
들어오라고요?
어.
알겠습니다. 우리 대장 형님의 공간입니다. Business place예요. 누아스라고 저희 항상 저기 계시네요. 저희 항상 어, 스폰서 어, 마크를 항상 하고 있는 누아스입니다. 여기 앞에서 형님을 만나러 왔어요. 어, 여기 문은 항상 적응이 안 돼.
어? 대원아 왔어?
안녕하세요 형님.
이거 미국식 인사잖아.
형 한국 사람이잖아요.
안 돼. 야, 이거 빨리 발로.
<laughs> 아빠, 아니 악수하고 바로?
아, 이거 이거. 어, 박수하고 바로 발로.
자, 그러면
자, 네가 구구삼을 모를래?
팰리세이드. 제가요?
어.
아니요. 그러면 <laughs> 어, 새차 냄새. 어우, 현다이? 현다이 엔진 스타트. 어우, Come on.
카드를 넣어주세요.
좋네요. 요즘 차를 지금 하도 오랜만에 타서 지금 적응이 어, 거의 안 되고 있어요. 그러면 출발하겠습니다. 여기 친구 상준이가 하는 리스토 샵에 왔어요.
네.
그래서 일단 저기 제 차! 제 차가 지금 다 됐어요.
어, 맞아.
근데 제 차는 지금 별 볼일 없고 안에 재밌는 차 많으니까 안에 먼저 한번 볼까요?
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서 봅시다. 네.
왔는데 삼육, 사육, 구육사, 네, 알 삼십이, 네, 좋은 차들이 되게 많아요.
삼육사육, 아, 구육사.
이쪽 차부터 한번.
네. <clears throat> 이 차는, 예, 내가 소개해줘서 <laughs> 최근에 간 차인데, 예.
이 차는 형님이 잘 아시잖아요. 네. 소개해 주세요. <laughs> 그럼 형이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아, 이게 뭐, 연식은 모르지만 이게 구육사 narrow body고, 이게 이제 오토 미션 들어간 차량인데, 사실 이제 이 전차주를 알아서 이렇게 이제 좋은 기회에 소개가 돼서 또 다른 한 분이 또 자기만의 이제 구육사로 꾸미고 있다고 하는데, 사실은 이게 이제 원래 외장 컬러는 이런 색깔이 아니라 되게 특이한 와인색 컬러였어요.
네. 네. 음. 네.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제 이전에 사신 분이 이제 이렇게 칠하시고 또 이번에 사신 분이 또 다르게 바꾼다고 해요.
보라색 시트가 매력 있어요.
예. 네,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예전에 와인색 때문에 이렇게 시트가 있었던 거고, 또 이게 이 안에 있는 이 캐리어 이 옵션이 되게 비싼 거예요.
네. 어, 신기하다, 그거.
예, 근데 이거를 이제 또 어렵게 구하셔가지고 이번에 restore 하시는 분이 여기다 다셔서 작업 중이세요.
네. 어, 네네.
그리고 아마 제가 볼 때는 실내도 원래 이제 색깔로 해서 이제 원하시는 색상으로 바뀔 것 같은데 아마 블랙으로 바뀌지 않을까 싶고, 예, 그리고 뭐 아마도 외장 컬러도 이게, 이게 씨 투 같아요.
멋있어요. 어, 씨투예요?
씨 투.
어,
잠깐만. 어, 씨 투, 씨 투.
구육사 씨투.
예, 옆에는 또 골프.
자, 그 다음에는 골프.
음, 알 삼십이.
제 골프의 이제 약간 친구, 골프 친구, 알사니.
어, 어, 알 삼십이.
네. 저번에 저희 블로그 찍을 때도 한번 나왔었던 차예요.
어, 어.
네. 이 차는 아주 깔끔하고 배기음도 진짜 예술이에요.
자세 깔끔하게 해놨지, 아주. 응. 예술이지. 응.
휠도 엘엠.
어.
딱 정석이에요, 정석.
그치.
자, 이거는 리버스 껴가지고 림도 좀 옵셋이 좀 꽤 되고.
응. 어. 꽤 되는, 응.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차 이거 사십육, 사십육 엠 쓰리.
응. 사육엠. 우리의 영원한 로망, 사육엠.
와, 사십육 엠 쓰리인데 이게 저희 신클러치, 어, 회장 맞아요.
응. 그때 우리 했었던 거잖아. 응.
신클러치 회장이 이번에 새로 차를 갖고 왔어요.
응. 응.
이 차 상태가 너무 좋고 좋은 매물은 지만 가져가.
응.
<laughs> 항상 보면 <laughs> 남들한테는 안 주고.
시트도 이게
시트가 저 이 시트 너무 좋아요.
예술이네.
저 이거 꼭 달 거예요, 시트.
어, 어.
이게 레카로 씨에스인가?
와.
민수야, 이거 씨에스인가? 어?
또 이거 역시 수, 수동.
스포츠 머시기 아무튼. 슈퍼스타.
어.
스포. 스포스터. 아, 레카로 스포스터.
어.
시트가 너무 예뻐요.
아.
이게 순정이랑 이질감이 전혀 없어요.
아. 어, 그러네.
네.
어.
아무튼.
겨자색도 이거 상태 관리를 엄청 잘했네.
네.
차량 관리를.
피닉스 옐로우.
그러니까, 야.
딱, 딱, 우리 우주가 타던 차랑 똑같은 색인데, 저, 네, 이 색을 저 진짜 좋아하거든요.
관리 상태는 더 좋아 보여요. 응. 응. 메인 색깔이었지, 그 당시에.
네.
응.
약간 압구정동 가면 이 차 타고 딱 가면은, 그쵸?
응. 그래, 류시원 차라고 얘기했었잖아, 그때. 응.
게임 끝나죠.
그지.
그 다음에 옆에 삼십육.
야, 삼십육.
우리 요단강 일 호랑 거의 똑같이 생긴 삼십육이에요.
근데 엔, 엔진도 똑같은 거야, 이거? 우리 거랑 똑같나?
삼, 모르겠어요. 저는 정확하게.
야, 근데 나는 우리 요단강은 심히 걱정됐거든?
네.
근데 이거를 보는 순간, 오, 너무 멋있어.
멋있죠? 네.
지금 딱 이게 전체를 보면 색상도 되게 예쁘고,
그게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네.
약간 멋쟁이, 멋쟁이 오빠, 멋쟁이 오빠 느낌.
어. 그 되게, 어. 그리고 휠 이런 느낌도 그렇고, 옆에 그, 이게 또 그냥 쿠페가 아니잖아.
네. 오지.
세단형이잖아.
그쵸. 세단인데도,
세단인데도 이 자세가 좀 나오네.
그쵸. 엄청 스포티해요.
어, 스포티하네, 되게.
딱 완전 flush하게 완전 fitment가 딱.
어. 음. 그리고 앞에도 body kit도 딱 제대로, 어, M 바디킷의 사이드.
친구 잘하는 친구라서. 네, 엠쓰리 사이드가
깔끔하네, 아주.
깔끔합니다.
어, 깔끔하게 잘 떨어집니다.
네. 네, 여기 그렇고요.
오케이. 오늘,
상준아, 여기 이름 안 줬어? 여기 이름 리버사이드. 리버사이드야? 결국에?
근데 사장님이 여기 일단 이게 관리를 하시네.
그쵸.
깔끔한 차는 안쪽에, 지저분한 차는 밖에.
주차 다 끝났어.
<laughs> 어, 어, 야, 아, 아, 오케이.
아무튼 여기 리버사이드에서 작업이 다 끝나서 차를 픽업하고 이제 가보겠습니다.
갑시다.
자, 삼육을 드디어 저의 본 자리에 다시 주차를 해놨습니다. 바로 상어 바로 옆에 자리가 생겨서 바로 주차를 했어요. 이 two shot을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두 개가 비슷하게 생겼으면서도 성격도 완전히 다르고 시대도 완전히 다른 차예요. 둘 다 재밌어요. 네. 그러면 오늘 하루가 참 길었어요. 그러면 다음에도 또 재밌는 일을 위해서 네, 오늘은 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